자, 전 지금부터 나대지 않습니다. 전 지금 되게 호흡을 가다듬고 조용히 말하도록 하도록 하도록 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체크메이트. 자, 목소리도 최대한 깔고 이렇게. 씨에스를 먹을 때는 경박스럽지 않게 조용히, 아! 경박스럽지 않게 놓쳐도 아! 하고 깔끔하게 해줘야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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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이것도 다 놓쳐버립니다. 괜찮아요. 놓칠 수도 있지. 이것도 놓쳐. 내가 보고 있다는 가정하에 놓쳐도 됩니다.
뭔 개소리야!
더블유 딱 찍어준 다음에 이거 딱 먹어주고, 이거 딱 피해주고, nice. 씨에스 대신 포션을 먹어주고, 나이스. 게이드 받고, 이거 씨에스 하나 먹으면은 포션 값 벌었고, Yes.
개소리! Yes!
이거 뭐 안 먹으면 돼.
두드려 두드려! 발라!
먹어주고, 먹어주고,
발라 발라! 발라 발라! 죽었죠!
밝아. 어, 멍청한 녀석. 나는 천천히 했단 말이야. 자, 이제 경박스러워져도 됩니다. <laughs> 멍청한 녀석. 멍청한 멍청한 멍청해. 넌 너무
멍청! <laughs> 공기팡! <laughs> 공기팡!
<laughs> 키모띠 흰띠.
메비우스 시티!
자, 이제 퀸은 저에게 굽네 치킨이 될 수도 있고, 어? 신호등 치킨이 될 수도 있고, 여러가지 치킨이 있지. 난 지금 저 녀석을 삼계탕으로 해먹을까, 굽네 치킨으로 해먹을까, 전기 통닭구이로 먹을까, 시장 통닭으로 먹을까 고민 중이야. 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저 녀석은 나한테 치킨이 된다는 거야. 개이득이지.
다기득! 발라발라!
어?
는 거미 가장 무서운 법.
아, 개못지. 한번 죽고 나니까 세상이 다르게 보입니다. 아, 탑 경치가 정말 아름다운걸. 와, 블루도 먹으면은 헤이득. 음, 좋아 좋아.
보이지 않아. 저 게이득!
안 올라나? 안 올라나? 나이!
보이지 않아.
아, 죄송! 기다려 기다려. 내가 너무 너무 퀸을 요리하려고만 했어. 퀸과 친구가 되면 돼요. 퀸과 친구가 됩시다. 어, 뭐야? 아, 이게 씨, 아! 아! 이게, 이게 뭐야?
앙금무띠! 발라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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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죠!
아! 아!
발라발라! 죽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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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죠!
로밍?
실엉!
뭐야 이거 깜짝 놀랐는데 피했다. 나의 엄청난 그 속도로. 아!
짜짜짜짜짜.
나는 로밍 따위 안 간다고.
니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의미.
가볼까?
어, 뭐, 뭐. 너 여기 있지. 개자식아. <laughs> 저 녀석들을 조심해, 발로! 와, 또 왔어, 또 왔어. 잘가. 잘가. 망! 망! <laughs> 인성 폭발!
에코.
붐붐붐! 붐붐붐! 붐! <laughs>
에코.
붐붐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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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설렜냐?
설렜어.
잉? 잉? 도망가는 각 나왔냐? 어우, 나 무서웠어.
보이지 않아.
아, 뭐야, 이게 왜 걸려? 어?
키모티.
<laughs> 너는 도발만 걸면 킬인 줄 아냐?
키모티.
도발도 데미지 들어가! 멍청한 녀석아. 들어가, 들어가. 쫄 거야. 언제까지 쫄 거야? 넌 쫄 시기가 아니라고. 이거 내가 먹으면 돼.
키모티.
나이스. 어, 고마워, 고마워. 아니야, 고맙지 않아. 고마워, 사실은.
키모티.
원래 이렇게, 어, 밀당을 해야 된다고. 고마워.
키모티.
기분이 좋으니까 킥표 드릴게요.
기분이 좋을 때도 킥표를 줘야지.
좋아요.
키모티.
나나나나나.
내 거야. 씨발.
으아! 으아! 조금만 더 때려, 조금만 때려. 나이스, 가자.
명예에 목숨을 버린 멍청한 놈.
붐붐붐, 붐붐붐, 붐붐붐. 아, 뭐야 저거. 자, 불츠큐 전멸로 피하고 게이드. 개자식. 너 강타 없지? 강타 없지? <laughs> 아, 나이스. 쫄보 같은 새끼.
씨발. 공개빵. 한 마리까지 척척.
촉촉 개작군. 아, 뭐야 이거. 씨발 씨발. 오, 무빙. 나나나 나나나나나 와다리 갔다리. 나 그런 거 쫄지 않는다고.
씨발.
안돼 안돼 안돼. 이 맞아줘 씨발 새끼들아.
왜?
아, 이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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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마. 어.
고양이가 그랬어요. 고마워요, 서리님. 나의 첫 번째 팬클럽이군. 아, 말할 때 해야지. 찌끄러기 같은 녀석들. 아, 난 여기까지. 오! 야! <laughs> 기록되지 않았다! <laughs> 기록되지 않았다! <laughs>
끝!